<clears throat> 제가 18살일 때 엄청 컸다고 생각했거든요. 난 어른이라고, 어른까지는 아니지만 뭔가 엄청 컸다고 생각했는데 지연이를 보면은 요즘 너무 애기 같은 거예요, 그냥. 18살이 어른, 근데 진짜 모든 18살한테 물어보세요. 자기가 컸다고 생각할 거예요, 아마. 왜냐면 난 곧 19이고 곧 20살이니까. 왜냐면 난 어른이야, 이제. 그래서 난 그때 내가 어른인 줄 알았단 말이지. 그래서 아, 나 이제 세상살이 내가 다 할 수 있고 막 내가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고 이랬는데 요즘 지연이를 보면 지연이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딱 지연이 때 그랬단 말이죠. 근데 저는 지금도 제가 컸다고 생각하는데 또 2년 뒤에 보면 제가 애기고 또 2년 뒤에 보면 제가 애기겠죠. 코찔찔이요? 코찔찔이까지는 아니다. 내가 코는 잘 안 흘린다. 비염이 있긴 한데 내가 코를 그렇게 흘리진 않아. <laughs> 어쩌다 별명이 깽이가 됐냐고. 아, 이거 나경이가 그냥 챙아 챙아 깽아 이렇게 하다가 깽이 됐어요. 챙이 대 깽이. 난 깽이. 저 깽이가 좋아요. 주연이 앞머리 없는 게보다. 저는요? 저도 없는 게 나은 것 같죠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플하? 아! 아, 민망스러워. 제가 불러요? 같이 불러줘요. 같이 불러줘.